자, 삼 차 방정식과 사 차 방정식 십오 번 문제. 자, 문제 한번 보자. 삼 차 방정식이 하나 주어졌어. 그리고 거기에 근이 일과 알파, 베타 세 개가 있는데 이 세 놈을 세 변의 길이로 하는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다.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쓰란 얘기예요. 그치? 그러면은 결국에 알파, 베타를 한 문자로 줄이면 될 거야. 누구로? K로. 자, 한번 해봅시다. 어, 근각에서 쓸 거야. 어, 꿀이야, 꿀. 잘 봐라. 첫 번째, 세 근의 합은 이거분의 마이너스 이거 얼마예요? 사. 그 다음에 둘, 둘, 둘은 이거분의 강 이거. 그 다음에 세 근의 곱는 이거분의 마이너스 이거. 자, 이렇게 찾았네. 이해되겠니 이거? 아. 자, 이렇게 찾은 다음에 하나씩 정보를 보자. 먼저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이라고 할 수가 있어. 이해되겠지? 그럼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를 삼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삼 플러스 알파 베타는 K 플러스 삼, 즉 알파 베타는 얼마야? K. 어, 물론 같은 말이 나왔네. 그러면 보자. 음, 자, 얘를 보면은 어, 세 근이 하나가 일이야. 그리고 하나를 알파라고 해봐. 그럼 다른 한 근은 얼마일까? 베타는? 베타는 어떻게 될까? 삼에서 알파 빼면 되겠지. 음. 삼 빼기 알파 이렇게 될 거야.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 거냐면은 세 변의 길이를 어떻게든 한 문자로 줄이고 있는 거야. 줄이고 있는 거야. 이해되겠니 이거? 자, 그러면은 일단 가장 긴 변이 누군지 확인을 해봐야 될 텐데 보자. 가장 긴 변, 가장 긴 변, 가장 긴 변. 어쨌든 일은 아니야. 어쨌든 일은 아니야. 왜냐면은 알파가 만약에 이라고 해봐. 그럼 베타는 일이야. 알파가 제일 길지. 알파가 일이라고 해봐. 베타는 이야. 베타가 제일 길지. 정수가 아니면요. 알파가 일 점 사라고 해봐. 그럼 베타는 일 점 육이야. 어쨌든 일은 아니에요. 일은 제일 긴 게 아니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은 중요한 건 이렇게 하면 돼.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이렇게 놓고 해볼게. 그리고 얘가 제일 길다고 한번 봐봐. 얘가 제일 안 길면 어떻게 해요? 괜찮아. 베타랑 삼 빼기 베타로 바꿔버리면 되는 거지. 결국에 모든 게 가능하거든. 그래서 알파 제곱은 일의 제곱 더하기 삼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되고요. 일 플러스 구 마이너스 육 알파 플러스 알파 제곱이 돼. 지워버리면은 육 알파는 십이 되고 알파는 얼마야? 삼, 이로 나누면 삼분의 오가 되겠네.
일이랑 삼분의 오랑 다른 한글은 얼마지 그러면? 어, 얼마냐? 삼분의 구니까 삼분의 사겠네요. 그럼 모순 없지? 알파가 제일 크니까. 이해되겠니? 무슨 말인지? 자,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이제 끝났어. 알파 베타는 이 두 개 곱하면 돼. 그럼 알파 베타는 얼마야? 구분의 어, 오, 사, 이십이잖아. n 플러스 n분의 n. 응, 됐네. 알파 베타가 k니까. 그럼 얘가 뭐가 되냐? m이 되고 얘가 뭐가 돼요? n이 돼요. 따라서 m 더하기 n은 이십구가 됩니다. 어, 십오 번이었나? 어, 뭔 말인지 알겠지? 알겠니? 응.